안녕하세요. 오늘 학습할 글자는 배우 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우라고 어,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땐 읽기 이 급, 쓰기 일 급에 해당하는 그런 글자고, 이 글자의 속성은 형성 글자입니다. 그래서 형성 결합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배우 배를 만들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우 배를 가만히 보시면 크게 이 사람인을 중심으로 좌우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예, 이렇게 어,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좌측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그 사람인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나타내고요. 오른쪽은 이게 뭐냐면 이것 또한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아니다 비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 아니다, 부정을 할 때 나타내는 아니다입니다. 그 아니다. 네, 그래서 아닐 비. 예, 그래서 어, 아니다, 아, 아니다를 나타내고 아니다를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배우배는 결국엔 사람과 사람인과 아니다 비가 어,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그러면 배우가 배우를 나타내는데 사람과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람이 아니다? 예, 배우는 사람이 아니다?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배는 사람이 자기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예, 자기 모습이 아니고 탈을 쓰거나, 예, 분장을 하여 극중의 인물을, 인물 노릇을 하는 것을 나타내어 배우, 광대라는 뜻이다. 예, 그죠? 그래서 요즘은 참 연기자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죠. 예, 영화죠. 그래서 영화 중에 극중 인물인 존 스타크라는 이런 그, 어, 아이언맨, 아이언맨을 역, 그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주인공인데, 이 사람이 원래 본래 아이언맨은 아닌 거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극중의 인물은 자기가 아닌 것을 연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배우 배라는 것은, 어, 자기 자신이 아니다. 예, 극중 인물이다 라고 설명하는 그런, 어, 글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재미있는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드라마를 시청을 할 때, 아, 또는 연극을 볼 때 이건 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극중의 인물의, 어, 그 역할을 충실히 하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우 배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